아멘. 오늘 함께할 말씀은 사도행전 팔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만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입니다. 음, 따로 읽지 않고요. 어, 설교 가운데, 강해 가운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장 일 절, 팔 장 일 절에 이제 사울이 이제 드디어 본격적으로 등장합니다. 사울, 스데반이 죽을 때에 그 자리에 있었고 박해자들의 웃통을 벗었을 때, 벗었을 때 그 옷을 맡아주며 그 스데반의 이 돌 쳐 죽이는 그 형벌, 형벌을, 형벌을 동의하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어, 그것을 사울은, 성경은 그 사울은 그가 죽임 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라고 분명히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스데반이 죽는 건 당연해. 스데반은 신성 모독죄에 의하여 하나님을 모독했기 때문에 돌 맞아 죽는 것이 당연해라고 그 이 여겼고요. 이 여김으로 인하여 이것은 사울만의 여김이 아니라 당시 산헤드린에 그 있었던 모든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행, 어, 가지고 있었던 마음이었고, 또한 이 마음은 스데반 한 사람을 한 사람을 죽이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이 스데반이 속해 있었던 초대 교회를 이제 말살하려 하는 어, 이 정책을 피게 됩니다. 그래서 일 절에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라고 얘기합니다. 바로 스데반을 죽이자마자, 돌로 쳐 죽이자마자 그 돌로 쳐 죽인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 안에 전역으로 흩어지면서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박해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 박해라는 말은 신앙을 갖지 못하도록 못하도록 이게 방해 정도가 아니라요, 아주 사생 결단을 시킬 때 쓰는 말이 이 박해입니다. 너 이거 믿을래? 그러면 죽어. 어? 네가 예수 그리스도를 포기하면 살아. 이렇게 선택해야 하는 겁니다. 네가 예수, 예수님이 구세주이다, 예수님이 메시아다라는 사실을 네가 믿고 고백하면 스데반처럼 죽임을 당하지만, 네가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면 살 수 있어. 이렇게 선택하도록 강요하는 것이 이 박해라는 겁니다. 이런 선택을, 이렇게 박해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자 말씀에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아, 이게 아주 중요한 계기가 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승천하시기 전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성령을 받으라. 성령이 오시면, 성령이 오시면 뭐 하라고 해요? 성령이 오시면 너희는 권능을 받아. 그 다음 뭐 하라고 하죠? 권능을 받아 유대와 사마리아와 세상 땅끝까지 나아가 복음을 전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복음을 전하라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상하리만큼 이 초대 교회는 지금까지 이제 칠 장까지 역사를 보면 칠 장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돌아왔습니다. 베드로가 예루살렘 거리에 나아갔을 때 삼천이 돌아오고 오천이 돌아오고 또한 이루 헤아릴 수 없는 사람들이 주님 앞에 돌아옵니다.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들은 초대교회 공동체를 이루어서 서로가 가진 것을 서로 나누, 나누며 살아가는 그런 아주 이상적인, 이상적인 교회 공동체를 이루었습니다. 그들의 숫자는 아마도 이만, 이만 전후가 되지 않을 만큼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그들은 날마다 집에서 모이고 성전에서 모여서 예배하며 말씀으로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렇게 가르침을 받았지만, 그렇게 훈련되었지만 그들은 예루살렘 안에만 머물러 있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떠나시기 전에 너희는 성령의 권능을 받으면 예루살렘을 넘어 유대와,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을 넘어 유대 전역에 복음을 전하러 가야 하는데, 또한 사마리아에 복음을 전하러 가야 하는데, 또한 그것을 넘어 온 세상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러 가야 하는데, 안타깝게도 초대교회는 이 예수님의 말씀을 까마득히 잊어버렸는지 아니면 다음으로 미뤘는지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말씀을, 예수님의 마지막 그 예언, 마지막 그 당부를 행하지 않고 있었다는 겁니다. 분명히 그들에겐 성령의 권능이 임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았던 겁니다. 그렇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있었던 그 초대교회에 이 박해라는 것을 통하여 성도들이 흩어지게 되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흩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제자들이 흩어져 이렇게 기록합니다. 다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져 버리고 맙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이게 어, 교회사에서 보면 이, 이 순서는 참 놀랍게도 어, 박해를 통하여 하나님은 새로운 지경을 넓히십니다. 이 박해가 그런 것 같아요. 이 미국 땅에 미국 땅이 이 기독교 국가가 된 이유가 뭐였습니까? 청교도들이 그들이 영국 땅에서 박해를 받아 떠돌다가 미국에 오게 되고 그 청교도 정신으로 이 미국을 건설하지 않습니까? 이 미국 땅도 엄밀히 얘기하면 이 땅이 기독교 국가가 될 수 있었던 것은 박해였던 겁니다. 신앙의 박해, 청교도 정신을 박해했던 그 박해가 이 땅을 기독교 국가로 만들 수 있었던 것이죠. 이 박해라는 것이 그만큼 놀랍습니다. 아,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그 대한민국도 아, 이 일제 때의 박해, 그 순교의 피로, 피가 어떻게 역사합니까? 육이오 전쟁을 부흥을 일으켰고, 그러고 나서 육이오 전쟁이 터지게 되죠. 육이오 전쟁이 터지자 사람들이, 아, 피난민들이 남한 전체에 퍼지게 되고요. 평양 대부흥으로 인하여 그들의 그 신앙을, 그 불 끓는 신앙을 가지고 있었던 이 사람들이 남한 땅에 내려오게 돼 그 불의 열기를 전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남한이 남한 땅 대한민국 가운데 부흥의 불을 일으키는 역사를 일으켰고요. 그것이 대한민국을 새로운 새로운 나라, 전쟁 이후에 이제 새로운 나라로 일으킬 수 있는, 그래야 지금의 세계의 굴지의 국가가 될 수 있는 그 토대를 마련하지 않습니까? 박해가 새로운 시작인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냐면요, 우리 안에 기쁨이 임하고 성령 충만함이 임한 그런 축복이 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축복이, 놀라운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지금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임한다면 그것은 여러분들의 그 지금 삶의 현장 안에서만 만족해선 안 된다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권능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는 그 이유는 우리가 나의 나라는 우리 집에, 또한 나라는 그 울타리를 넘어 새로운 세상에, 새로운 사마리아에, 새로운 유대 땅에, 새로운 땅끝에 그 복음을 전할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우리 학생들에게 한국 사람들은 이런 얘기 자주 하죠. 너, 너 어, 맞고 할래? 그냥 할래? <laughs> 학생들이 말 안 들으면 그런 얘기 선생님들이 합니다. 아, 요즘이야 뭐 그 이 때리는 문화가 없어졌지만 제가 자랄 때만 해도 선생님들이 가끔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 얻어맞고 박해를 받고 치임을 당하고 그리고 주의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스스로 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렇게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 아, 이 절에 보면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그렇게 장사한 이후에 아, 이 애통함이 그들 안에 있었죠. 아, 그렇게 애통함이 있을 때 사울이 교회를 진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이제 막 장사가 끝나 끝남과 동시에 막 그 이 아수라장이 되는 거죠. 아, 아, 발빠른 사람들은 유대와 사마리아로 흩어졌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옥에 가서 옥고를 치르는 아주 그 고통의 시간들이 시작되어집니다. 그러면서 이 사 절부터요, 이 성경은, 사도행전은 누구에게 주목하냐면 이제 흩어진 사람들에게 주목합니다. 그 사 절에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여기서 두 부류의 사람으로 나누어졌습니다. 머뭇거리다가 머뭇거리다가 옥에 갇힌 사람의 부류가 있었고, 아주 발빠르게 박해를 피해서 사마리아를 향하여 나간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누구를 주목하고 있습니까? 박해가 시작되어지자 복음을 들고 세상을 향하여 나간 사람을 먼저 주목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 절에 그 나간 사람들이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그 무엇을 했냐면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오 절에 보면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자, 여기서 또 성경은 누구를 주목하냐면 이제 사람들이 막 흩어졌습니다. 아, 그 초대교회 교인들, 성도들, 이 제자들은 헬라인들이 상당히 많았다고 그랬죠. 아마도 그들은 이때 박해를 피해서 헬라, 곧 자기들의 출신지로 흩어졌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제일 먼저 주목한 지역이 어디냐면 사마리아였습니다. 이 빌립이라는 사람, 빌립이라는 이 어, 일곱 일곱 그 이 디컨으로 택함 받았던 이 사람, 이 집사로 택함 받은 이 사람이 간 사마리아를 먼저 주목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 성경은 유대 다른 유대 지역을 간 사람들도 있었을 것이고 또한 헬라 출신의 사람들이 고향 땅에 간 사람들도 있었을 텐데 왜 사마리아를 먼저 성경은 기록하고 있겠습니까?
거기엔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에는요, 유대인들은, 유대인들이나 또한 이 헬라 사람들조차도 사마리아는요 아주 저주받은 땅이라고 여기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사마리아 사람들은 유대인들이 어떻게까지 여겼습니까? 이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이 올라갈 때에 갈릴리와 예루살렘 사이가 사마리아 지역이 딱 자리 잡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갈 때 직선거리로 통과해 가면 사마리아를 통과하면 아주 빠르게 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그 길을 가기 위하여 사마리아로 통과해서 빠르게 예루살렘 가기 위하여 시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유대인들은 그 사마리아 땅은 아, 이 그 저주받은 땅이라고, 저주받은 백성들이 사는 땅이라고 여겼기 때문에 그들은 이 사마리아 땅을 통과하지 않고 갈릴리에서 요단강, 요단강을 아예 건너갑니다. 요단강을 건너가서 요단강 건너편으로 해서 여리고로 내려와서 여리고에서 다시 올라가는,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직선의 길로 가지 않고 그만큼 저주받은 땅이라고 여기고 있었던 그곳에 하나님은 먼저 그곳에 당신의 마음을 두고 계심을 이야기합니다. 가장 저주받은 땅, 아시리아의 침공 이후로 그 사마리아에 살고 있었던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들은 피가 혼혈되어졌고, 그래야 어느 사람들도 이방인들조차도 저주받은 백성이라고 손가락질했던 그 땅에 하나님은 먼저 주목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주는 놀라운 메시지입니다. 주님이 우리로 하여금 흩어져 복음을 전하라 말씀하실 때 주님이 먼저 우리가 가기를 원하시는 곳이 어디냐? 이 사마리아와 같은 곳이라는 거예요. 저주받은 백성이라, 저주받은 사람이라, 저주받은 땅이라 여기는 곳에 먼저 가기를 주님은 원하심을 지금 사도행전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하라 그러면요, 먼저 내 마음에 드는 사람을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가장 귀한 것인데, 가장 귀한, 생명보다 귀한, 나의 생명보다 귀한 복음인데 내가 가장 사랑하고 내 마음에 드는 사람에게 전해야 하겠지요. 그것이 인지상정입니다. 그런데 정작 하나님은 어디에 마음을 두고 계시냐면 나로 하여금 내가 가장 저주스러워하는 자, 내가 가장 미워하는 자, 내가 가장 경멸하는 자에게 복음이 전해지기를 역으로 원하고 계심을 이 사도행전 팔 장 오 절에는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흩어진 무리들이 그 가운데 가장 먼저 주목하는 것이 사마리아 성인 이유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두루 흩어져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하였다라고 얘기합니다. 특별히 빌립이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복음을 전하는데 육 절에 보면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여러분들이요, 복음이 무엇이죠? 이 빌립이 전한 말은 여긴 분명히 무슨 말을 전했는지 이 스데반의 설교처럼 장황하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오직 그냥 복음의 말씀을 전했다라고만 얘기합니다. 그럼 복음이 뭡니까? 여러분들 복음을 전하십시오라고 얘기하면 무엇을 전하겠습니까? 왜 성경은 이 빌립이 전한, 흩어진 사람들이 전한 복음의 내용을 자세하게 기록하지 않냐면요, 아주 간단한 이유입니다. 복음은 아주 간단하기 때문입니다. 복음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죄 때문에 죽으셨고, 그 죽으신 예수님이 사망 권세 꺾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고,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승천하셨고, 그 승천하신 예수님께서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셨다. 그것을 믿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게 복음입니다. 이 빌립이 세상에 나아가, 이 사마리아에 나아가 전했던 복음이 바로 이것이었. 너무 간단하지 않습니까? 그 예수님, 그 성령님을 내가 만났어. 나에게 그분이 임하여 계셔. 이 믿음의 선포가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곧 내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부활이요 생명이시다란 이 사실을 전하는 것입니다. 흩어진 이 빌립은 교회가 교회를 전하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이 복음을 전하자 그들의 귀가 열리게 되고 이 사마리아인들이 그 말을 듣게 되고 또한 이 복음이 선포되어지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표적이 나타납니다. 놀라운 게 여기에 있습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복음은 생명이고요, 복음은 능력입니다. 따라서 이 복음이 선포되어지는 자리에는 하나님의 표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사망 권세 꺾으시고 부활하셨다라는 이 복음이 선포되어지는 순간 사망 권세가 사라지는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묶고 위협하고 있는 그 모든 권세가 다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사망 권세인 겁니다. 사망 권세가 떠나가니까, 복음이 선포되어짐으로 인하여 떠나가니까 표적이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요, 여러분들이 성령 받으셨습니까? 여러분들 안에 성령 계십니까? 이 시간 예배 드리는 분들에겐 온전히 성령이 임하여 계셨다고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복음을 선포하십시오. 복음을 선포하면 사망 권세가 떠나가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로 인하여 모든 묶임들이 풀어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병마가 여러분들을 붙잡고 있습니까? 복음으로 선포하십시오. 병마의 권세야 사망 권세를 이기신, 꺾으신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나에게 임하여 계셔 라고 선포하십시오. 그 선포 가운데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선포 가운데 표적을 본 이들이 말씀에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라고, 말을 따랐다라는 거예요. 말을 따르다, 따르다라는 말이 뭐라고요? 그것이 제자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따르는 그 사마리아인들이 이젠 더 이상 저주받은 사마리아인이 아니라 예수를 따르는 제자로 그들의 삶이 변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칠 절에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와, 놀랍지 않습니까? 복음이 선포되니까 귀신이 떠나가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귀신은 원어는 디아블로예요. 디아블로. 아, 디아블로는 아, 디아블로스라는 이 동사에서 만들어진 겁니다. 디아블로스라는 말이 뭐냐? 모략하다, 중상하다, 이간질하다, 고발하다, 지적질하다, 뭐 이게 디아블로스, 디아블로스. 여러분들, 마귀가 딴 거 아닙니다. 마귀는요, 찔러대는 겁니다. 아픔이 있는 자의 아픔을 더 찔러대고요, 죄진 자의 그 죄를 더 찔러대고, 이게 디아블로예요, 디아블로. 그래야 그 죄에 주눅들어 살게 만듭니다. 자유치 못하게 만듭니다. 이게 디아블로예요. 분열하게 하고 서로 이간질시키고 서로가 다툼을 하게 하고, 서로의 허물이 요만큼만 보이면 그걸 들추어내서 막 아픔에 아픔을 주는 사람, 그게 바로 디아블로라는 거예요. 디아블로.
그런 디아블로가 복음이 선포되어지니까 음, 디아블로가 떠나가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우리 교회나 또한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이나 디아블로라는 이 악한 귀신이 복음이 선포되어지면 그런 모든 악한 영들이 떠나가는 겁니다. 좋지 않은 소문들, 이간질하는 말들, 그런 헛소문들, 이런 것들이 떠나가게 되는 겁니다. 또한 그런 것에 참여했던 사람들의 눈이 바뀌게 되고 심령이 바뀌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이루어지면, 복음이 복음되어지면, 우리 교회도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도 모든 주님의 제자들이 참으로 복음이 복음되는, 복음이 복음으로 선포되어지는 그런 삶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안에서도 그런 일이 일어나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의 표현이 이 사마리아 성에서는 참 그 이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라고 얘기합니다. 조금 좀 편협하게 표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중풍병자와 못 걷는 자, 이건 공통점이 있습니다. 중풍병자 잘 못 걷습니다. 아? 또 못 걷는 자, 뭐 앉은뱅이, 뭐 이렇게 다리에 병이 든 사람들이 걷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이 두 부류의 사람들의 톡, 어, 공통점은 잘 걷지 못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잘 걷지 못하는 사람들이 잘 걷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기적의 표적이었다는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야, 이건 특별한 의미가 있었겠다. 왜 수많은 기적들 가운데 걷지 못하는 사람들이 걷는 것을 성경은 기록했겠습니까? 이 걷는다라는 것은요, 복음을 갖고 나아간다란 말입니다. 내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이곳이 좋습니다라고 그곳 안에 묶여 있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지경을 향하여 나아가는 역사가 복음이, 그 복음이 그 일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팔 절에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사마리아 성에 이 빌립이 전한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 이제 걷고 나아가 그 사마리아 성 온 전역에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니까 그곳에 무엇이 충만해집니까? 기쁨이 충만해지는 겁니다. 여러분들 성령 받았습니까? 성령 받은 사람은요, 기뻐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 상황과 조건이 어떠할다 아무리 힘들고 어렵, 어렵다 할지라도 성령 받은 사람의 특징은 기쁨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기쁨이 회복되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입가에 미소가 잔잔한 삶이 이 시간부터 시작되어지길 축원합니다. 무엇이 임하면 내 안에 복음이 실제가 되어지면, 복음이 실제가 되어지면 모든 근심 걱정은 떠나가게 되고, 복음이 실제가 되면 내가 참 자유함을 얻게 되고, 복음이 실제가 되면 이 사마리아 성의 사람들처럼 큰, 큰 기쁨 가운데 하루하루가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오늘 하루 그런 기쁨으로 충만한 거룩한 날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주 아버지 하나님, 예루살렘 성 가운데 박해가 임하였으나 그것은 고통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었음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사마리아 성에 복음이 증거되어져 그것에 생명이 살아나고 못 걷는 자가 걷는 역사가 일어나고 사마리아 온 성이 큰 기쁨으로 충만한 것을 보았습니다. 주님, 우리도 그와 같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에 복음이 선포되게 하시고 또한 우리를 통하여 세상을 향하여 세상 사람들에게 복음이 선포되어진 역사가 이 시간부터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모든 근심과 걱정들이 떠나가게 하시고 모든 우울함들이 떠나가게 하시고 주 안에서 새 영으로 충만한 거룩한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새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찬송 삼백이십삼 장 삼백이십삼 장 찬송하겠습니다.